왼쪽으로 돌지 뭐. 어떻게든 해볼게.
야, 여기 일단 위에 있거든 애들? 발소리 개 많이 들려.
어, 그건 봤어. 아, 빨리 살리고 저거 하려 그랬는데. 올라갈라 그랬는데.
어, 아, 위에.
설마 되나?
야, 사 대 삼이다. 씨. 어, 야, 총소리 좀 내줘, 총소리. 총소리 내줘, 총소리.
야, 그거 못.
총소리 내줘, 총소리.
아.
아! 씨발. 인생.
총소리 존나 내줘, 그냥 계속 내줘. 어.
인생 망했네. 이 새끼들 가스. 훌럭거리는 소리 때문에 왔네, 애들이.
애들 내려갔거든, 너네 어그로 끌려가지고, 지금.
어.
이러면 개이득이야, 이러면. 나 지금 보이지? 주사기 들고 있는 거.
라스트 두 명? 우리 잡으러 두 명 왔었어. 딱 맞네, 그래. 왼쪽. 못 올라오고.
못 올라오는 거 아니야?
뭐 왜 안 가도 여기.
나이스.
자극제로 버티자.
그거 터졌을 텐데? 오호!
아이씨.
아, 까비.
와, 미친 새끼네 저거.
어? 이따 빨아보자. 어? 어? 어?
어, 쉣.
어?
미쳤어.
미친.
뭐야? 얘 뭐 한 거야?
아, 역대급이다, 씨발.
뭐 한 거야? 응? 이, 이게 먹어.
아니, 아까 일 대일이었거든, 마지막에.
이게 먹어.